오케이, 왔어. 히트, 히트. 히트. 오! 나이스. 드디어 잡았습니다. 계속 헤매다가. 자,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. 와, 사이즈 미쳤다. 이제 중들에서 끝 들물로 이제 바뀌고 있는 시점에서 한 마리 나와줬고, 오늘 만조가 열 시 오십육 분. 어, 그러니까 이제 물이 다시 죽으면서 그 끝 들물로 이제 향할 때 왔어. 히트! 히트, 히트! 안녕하세요, 스톤제이입니다. 어, 드디어 그 인천권에도 갑오징어가 붙었습니다. 길게는 한 달 반, 짧게는 한 달, 어, 한 칠월 초 정도까지 한 한 달 정도 시간이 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갑오징어가 나온대요. 뭐 얼굴을 비추고 있다고 하니까 어, 출조를 나오게 되었습니다. 오늘 날짜는 유월 사일 수요일이고 현재 시각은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. 오늘 물때는 갑오징어 하기 괜찮은 물때로 선정을 했고, 오늘은 무시입니다. 오늘 간조가 네 시 삼십일 분, 만조가 열 시 오십육 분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초들로 이어지고 있는 타이밍입니다. 오늘 선사는 영흥도의 짱구 투호를 탔고요. 이제 곧 포인트 도착할 것 같은데 일출이 상당히 멋있습니다. 저기 앞에 인천대교가 보이고 위쪽으로 올라왔네요. 생각해보니까 일출 멋있습니다. 봄갑오징어가 그 이 사실 이 입질 자체가 많이 들어오지도 않고 너무 그 과도한 액션이 오히려 그 독이 되더라고요. 가을 시즌이랑 좀 다르게. 그래서 핑 위주로 지금 바닥을 탐색하면서 읽고 있습니다. 배가 앞으로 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선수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진입이 그쪽을 먼저 한다 해도 지나가면서 저한테 반응해 줄 수 있는 거니까 자리 연연해 하지 않고 저만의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팔 분이고, 자, 이제 약속의 시간이 왔습니다. 자, 파이팅 해보고 집중해 보겠습니다. 다 일단 한 마리씩은 기본 잡으셨고 저는 아직 못 잡았습니다. 좀 마음이 조급해집니다. 오케이, 왔어. 히트, 히트, 히트.
오! 나이스. 드디어 잡았습니다. 계속 헤매다가. 자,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와, 사이즈 미쳤다. 이제 중들에서 끝 들물로 이제 바뀌고 있는 시점에서 한 마리 나와줬고, 오늘 만조가 열 시 오십육 분. 어, 그러니까 이제 물이 다시 죽으면서 그 끝 들물로 이제 향할 때 왔어. 히트! 히트, 히트! 와, 좋았다. 아, 갑자기 말하고 있는 중간에 또 한 마리 쭉 가져가졌습니다. 좋았습니다. 갑자기 우당탕합니다. 와, 방금 두 번 다 너무 시원한 입질을 봤습니다. 그냥 쭉 가져가졌어요. 입질 들어오는 거는 그냥 지그시 위로 올려주면서 어, 훅셋을 했던 상황이고, 수심이 얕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찍 하는 것보다 순간적인 챔질보다 쭉 들어주는 게 더 이쁘게 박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거의 낚시 시작한 지 세 시간 만에 지금 갑자기 우당탕해서 두 마리 잡았는데 입질 패턴을 이제 알아버렸습니다. 그 막 과도한 액션이 진짜 오히려 독이 되는 것 같고, 그냥 차분히 이 바닥을 읽어주는 상태에서 진짜 가벼운 호핑 오에서 십 센티미터만 이렇게 한번 콩, 콩 하고 스테이 할 때 이제 거기서 떨어지는 에기에 반응을 했던지 아니면 그 바닥에 있던 갑오징어가 물었던 상황인데, 일단은 입질 패턴 봤으니까 이 패턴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늘 그 갑오징어 할 때 운영 패턴이 이제 바닥을 찍은 상태에서 좀 드는 액션을 좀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가져가는지 안 가져가는지 확인한다고 바닥을 찍으면서 이렇게 살살살살 들고 다시 떨어뜨리고, 근데 오히려 이게 지금 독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차분히 그냥 바닥을 읽어준 상태에서 단조로운 그 운영에서 지금 갑오징어가 반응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집중해 보겠습니다. 곧 식사를 할 것 같고, 오늘 만조가 열 시 오십육 분, 한 열한 시 반부터 그때 살짝 또 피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히트! 히트, 히트!
감사합니다.
다 싸고 올라와라.
감사합니다. 방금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운영은 똑같습니다. 오전이랑 했던 거 그냥 바닥 찍고, 어, 이 긴장 텐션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최대한 이 뽕돌이랑 이 라인이 완전히 꼿꼿하게 필 수 있는 그 정도? 뽕돌이 그 완전히 그냥 바닥에 달랑말랑 달랑말랑 하는 그 긴장 텐션을 그대로 유지한 채, 어, 차분히 그 배 흘림에 맞춰서 그 라인 텐션만 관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거기서 시원하게 쭉 가져가주는, 어, 입질을 했던 갑오징어입니다. 이제 감 잡아가지고 또 한 마리 한 것 같아요. 분명히 그 이런 오전에 피딩이 있었는데 제가 조금 그 전에 했던 그 고집들이 있어서 너무 좀 간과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갑오징어는 입질 패턴, 그날 패턴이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제가 그 패턴을 좀 늦게 찾은 거죠. 그래도 늦게 찾아도 다행입니다. 이게 뽕돌이면, 이게 바닥이면 이렇게 이렇게 달랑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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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배 흘림에 맞춰서 저도 차분히 타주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이 가지줄 텐션이 내려갔다고 좀 약간 처지는 느낌이 들면 한 번씩 그냥 가볍게 이 정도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. 한 번은 가볍게 이렇게 들어주고 내려주고 해가지고 가지줄 텐션 좀 정리하고 배 흘림에 맞춰서 차분히 저도 너무 콩콩콩 하지 않고 그냥 달랑말랑 달랑말랑 하는 그 텐션 그대로 이렇게 타주고 있는 겁니다. 아, 방금 한 수 좋았습니다. Good shot. 수심은 거의 오 미터 내외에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방금 한 마리 잡았던 시간이 열한 시 한 오십 분 정도에 잡았습니다. 물때로 치면 지금 아까는 물이 안 갔는데 그 잡을 때는 물이 살짝 갔거든요. 그래서 물돌이 하고 이제 물이 바뀌는 시점, 그러니까 이제 초날에서 아, 한 마리 얼굴 보여줬습니다. 자, 이제 그 제 생각에는 한 번 우당탕 하고, 그리고 물이 조금 그 중날 때는 입질이 좀 뜸할 것 같고, 그래도 어, 입항 전까지는 갑오징어 얼굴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좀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. 줄이. 뽕돌을 좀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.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서 뽕돌 이십 퍼센트. 그리고 오늘 낚시는 뭔가 그 막 가져가는 거 안 가져가는 거 확인해 가지고 막 초리대를 막 끝보기를 보고 이런 것보다 오늘 거의 무게감인데, 무게감. 무게감으로 지금 그 입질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말은 즉슨 허챔질이 오늘 좀 많고 봄 갑오징어 포인트 특성상 해초 같은 것도 많아가지고 살짝 헷갈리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확실한 거는 이제 어, 무게가 조금 무거워졌다고 느꼈을 때 살짝 들어보고, 그러고 이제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챔질하는 게 아니고 이제 쭉 어, 들어줘 가지고 그렇게 훅셋을 하고 있고, 그 이유는 이제 수심이 얕아가지고 그렇게 쭉 두는 게 더 잘 박히더라고요. 히트! 아, 좋았습니다. 계속 그냥 한참 헤매다가 와, 이제 감 잡고 좀 잡고 있네요. 갑오징어의 그 패턴에 대해서 조금만 더 공부하고 인지를 했다면 오전에도 더 좋은 결과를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은데, 과거는 뭐 지나갔으니까 아쉬움을 뒤로 하고 전에 잡았던 그 패턴이랑 똑같습니다. 그 바닥을 콩콩콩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배를 흘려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저도 이 바닥이랑 이 뽕돌이랑 달랑말랑 달랑말랑 하는 그 라인 텐션만 유지한 채로 같이 타주고 있는 겁니다. 거기서 한수 시원하게 또 입질 가져갔습니다. 지금 로드는 그 씨라온 에어딥갑 비 일칠공팔 어, 내만권 타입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릴은 스티레 에스에스 일오일 피지, 그리고 합사는 일 호, 쇼크는 삼 호, 가지줄은 삼십 센티미터에 단차는 이십에 에기는 액스트라거 쉬림프 에기 사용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그 요즘 그 새우 에기 진짜 인기 많더라고요. 아, 제가 새우 에기를 이번에 좀 많이 챙겨와서 한번 해보고 있는데 거의 지금 뭐 다 새우 에기로 잡으시고 있습니다. 스타트타임은 열두 시 한 사십 분 정도 잡았습니다. 물때로 치면 초날에서 이제 중날로 어, 넘어가는 그 타이밍에서 한 마리 했습니다. 이제는 조금 낚시가 힘들어 보입니다. 이제 물도 점점 살아나고 다시 아, 바람도 많이 불어서 자칫하면 입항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바람이 좀 많이 세게 불긴 합니다. 히트!
아, 좋습니다. 아, 좋았습니다. 굉장히 좋습니다. 사이즈. 다섯 마리 다 패턴 똑같고 바닥에서 어, 배를 지금 흘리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라인 텐션 어, 그대로 유지하면서 바닥에서 다할랑 말랑 다할랑 말랑 하면서 이렇게 배가 훑고 있고 저도 똑같이 훑고 있는 겁니다. 에기를 물고 가만히 있는 그런 패턴은 없었고 거의 그냥 백 퍼센트입니다. 백 퍼센트 다 활성도 좋게 어, 예민한 갑오징어인데도 불구하고 물고 이제 쭉쭉 가져갑니다. 어, 어쨌든 라인 텐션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느낄 수 있는 거죠. 낚시가 종료됐습니다. 지금 시간은 두 시 십육 분이고 총 다섯 마리의 그 갑오징어 얼굴을 보았습니다. 어, 사이즈가 훌륭합니다. 이렇게 훌륭한 사이즈. 다만 좀 아쉬웠던 거는 오전에 좀 안 헤맸으면 또 이게 또 헤매고 나만 못 잡다 보니까 또 그 조급함이 또 이어지고 그 결과가 또 오전에 좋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결국 한 마리를 잡고 그 감각 그대로 계속 쭉 이어가다 보니 다섯 마리 갑오징어 얼굴을 봤고 점심 먹고 나서부터는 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습니다. 그래서 낚시가 조기 종료가 됐습니다. 이게 기상이 안 좋아가지고. 그래서 오늘 태클을 한번 설명드리면 로드는 어, 씨라온 어, 에어 딥갑 비 일칠공팔을 사용했습니다. 이게 이제 두 가지 타입이 있잖아요. 일팔공구는 심해권이고 일칠공팔은 내만권. 그 다음에 그 릴은 스티레 에스에스 일오일 피지. 아, 이게 되게 경량이고 가벼운데 단점이 좀 미세하게 드랙 조절이 좀 안 됩니다. 약간 좀 미세하게 안 되다 보니까 원하는 만큼 내가 드랙을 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드랙력도 좀 약합니다. 그래서 완전히 그 쭈꾸미 갑오징어 할 때 쓰는 릴이고, 그리고 합사는 일 호고요. 그 다음에 어, 쇼크는 삼 호, 채비는 어, 지금 보면 어, 단차는 뽕돌 포함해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, 아, 가지줄은 오늘 삼십, 사십, 오십, 삼십에서 오십 사이로 운영을 했습니다. 그러고 이제 마지막에 좀 에, 어휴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마무리 멘트를 못하고 복귀를 해가지고 어, 마지막에 그 에기 설명을 안 드렸는데 새우 에기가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. 확실히 새우 에기를 좀 이것저것 많이 챙겨왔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좀 많이 오늘 그 영흥도에서 산란 봄 갑오징어 일 년 만에 한번 해봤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